수 있는 가능성을 봤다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만 준우승이란 성과보다 중요하고 감동적이었던 건 선수들이 보여준 열정과 유쾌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에이구, 뉴스도 맨 그 소리가 그 소리고 들어도 뭔 소린지도 모르겠어.
영감님, 티비 안 보고 잘나요? 티비 좀 보시오. 잠만 자지 말고. 영감님,
응, 응, 뭐,
잠만 자지 말고 텔레비 좀 봐.
보기가 싫은지 텔레비를 보라 그랬자.
항상 텔레비를 좋아하면서 저렇게 안 보고 잠만 자라 그래.
어? 아니, 지금은 싫어.
옛날에는 텔레비 보면 오늘 무슨 뉴스 했어 그러면 뭐 어찌고 저찌고 했네 그런 소리였는데 지금은 통 그런 말도 하다 안 하고 텔레비, 텔레비 보다가 그냥 슬슬슬 잠만 자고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래 안 하던 당신이 저렇게 잠만 자니까 애가 터져요. 일어나시오. 예? 하트 요거라도 쳐봐시오.
아, 치기 싫어.
한또 개리라도 뛰어요. 쳐봐. 일어나서 좋아하신게. 아니 정신 들게 잠만 자지 말고 이것 좀 해봐.
둘이 같이 칩시다.
그러게 하고 자면 자네나 많이 허소.
아이, 내가 하고자 와서 하자고요.
아이고 참말 왜 저랬을까 몰라.
하트를 치니 이쑤시개나 만들라네.
왔다. 여태 만들어 놓은 이쑤시개도 못 다 쓰고 죽겠소. 수박이나 자시시오.
다 이거 마, 만들어갖고 당신 싸갖고 갈라요. 뭐들라고 그렇게 많이 만들었어.
다 쓸 데가 있는 것이요, 이거.
이러고 마는데 뭐 언제 다 쓰려고 그러면 또, 또 만든가 몰라. 왜 이렇게 다 언제 다 쓰려고.
아프면 더 못 만들고 지금 할 때 많이 해 놓으려고 그러지요. 우리 할멈도 나중에 쓰면 우리 영감이 만들었지 하고 쓰지요.
팽천 양반, 가고 난 뒷일 생각 말고 시방 잘하시오.
사람이 오늘만 살가니.
그랑께 딴 것보담도 영감 건강을 챙겨야지라.
우리 동네가 크기는 면에서 두 번째로 큰 동네인데 무장 쪼그라드네.
사람도 늙어지면 변화됐기 동네도 그랄지 알아야제라. 아, 영감 입맛 변해본 것 보시오.
옛날에는 오만 거 다 잘 짜시더만 요즘은 뭐 음식을 가려. 요 뭐냐면 요 기 같은 것도 엄청 좋아하고 그, 그러더만 요새는 기도 잘 안 자시고 뭐 낙지나 자다 주라 그러고 조그만 냄새 난 것은 못 먹겠대요. 반찬도 그 전에 다 그 방아잎 같은 거 부침개도 볶아주면 잘 짜신디 그런 것도 안 자실라 그러더라고요. 아침에도 요것만 밥을 자지.
그게 새각시 때도 안 해본 시집살이를 한단 게 날마지 오늘은 또 무엇을 해드려야 자실랑고 그러고.
우리 영감 한년 저렇게 세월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많으신게 안 나가지고 저 평상에만 누웠고 방에다 누웠다가 평상에 누웠다가 그런단 말이에요.
어느 오시시오 시장 어겼어.
뭐 이래까인 시장에 끄니만 때우는 거 이제 밥맛도 없어.
전 더 자시시오.
먹었어. 그만 먹고요.
더 자세. 그는 물 몰아고 자세 뿌려. 예? 이 째까지 남았어. 그냥 물 몰아고 자세 뿌시오. 물 부숴줄게. 응?
바, 밥이 이제 밥이 그 곡식이 이제 흔히 빠진 게 그게 밥맛이 없는가 봐. 이제 옛날에는 이 먹고 자도 쌀이 웃고 그러니까 그게 반대가 됐어 입이.
입가신으로 반주나 한 잔을 흘라네.
뭐다 밥은 마다감서 어째 술은 노상 묵고 자온가 몰라.
약 자신 양반이 술을 자세. 약을 자신 게 술을 안 자세야지. 아니 당신 몸을 생각해서 못 자시게 하지 뭐 나가 뭐 술이 아까워서 못 자시게 가니?
심장약, 혈압약, 관절약, 거기다가 치매약까지 약이 한두 가지요.
술도 적당히 만나에 묵으면 약이여.
<laughs> 지금 다 없어. 아이고 참말로.
이끼는 물론 있어.
옛날에는 술 만들어갖고 그 걸려서 해중이라고 고생. 요새는 이제 아프다고 술 자지지 마라 함께 나보고 묵지 마라 한다고 뭐라 그러지. 아이고 그놈 원수 술. <laughs> 참말로.
내가 술을 먹으면 얼마나 먹고 살면 얼마나 살 거라고 그랬어 안가. 그 꼬부리고 앉아서 또 글 쓸라고.
딸내들이 늙은 어메 공부하라고 책 사다 주신 게 부지런히 해야지라.
작년 시험부터 나가 썼어요. 이제 그 앞에 조금 배우기는 배웠어도 안 썼는데 이제 잠도 안 오고 뭐 저녁으로 쓰고 싶어서 쓰고 또 읽고 싶어서 읽고. 지금 세상은 배워야 사니까 글을 모르면 아무것도 못 하겠대요.
여라고 눈 침침해지기 전에 배워나시면 좋을 거인데 우리는 시대복도 못하고 부모복도 못 탔어.
우리 영감님도 여덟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니는 오래 살았었는데 이제 애아놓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 영감님도 못 배웠고 나도 못 배웠고 그래도 영감님은 국문은 다 안데 나는 몰랐어요. 그래갖고 이제 조금 나가 노력해갖고 조금 이제 알듯 알듯해요.
그란 게 재미져갖고 책만 보면 좋아. 걔한테 영감은 같이 허자게도 안 해.
공부도 다 때가 있는 거야.
머리를 써서 뭐 읽고 쓰고 그런 것이 더 좋다 근데 그래도 안 하실라 그래요. 진짜 당신이 괴로운 괴로운가 진가.
하기 싫어. 이제 꼭 그거 대봤자 뭐, 늙, 늙으니까 못 닦아 뭐. 그전에는 좀 해, 하고 싶고 그랬는데, 이제는 눈도 어둡고.
그래도 해야지라. 병원에서 치매기 있다고 자꾸 머리를 쓰라고 하납디요.
어, 그래서 약 먹고 있자는가.
우리 시어머니도 옛날에 그 좀, 좀 정신이 없었어요. 돌아가실 때. 그래 놓은 게 저 당신도 그럴까 싶어 걱정이 돼요. 나 생각이 요새는 꼭 그런 생각이 느껴요. 제 양반이 또 어메미로 불나냐 싶어서. 영감님, 인나씨 공부 잘하게 이제 그만 자고.
아이고, 피곤해서 공부 못하나. 아이,
아, 일어나.
음, 눈이 아프지 못해.
일어나란께.
눈이 아프지 못해. 아이고, 어찌게 복분의 그냥 있나라고.
공부해야 아니라 당신 생각해보겠지.
있나면 모두가 안 있나면 모두 끈고. 나가, 나가.
바가지를 앵가이 긁어야지.
내가 미워서 그랄까 걱정된 게 그러지. 저라고 마누라의 마음을 몰라.
아이고, 우리 할머니가 나 듣는 것을 그렇게도 못 봐. 뭐 시키려고 하기만 하지. 뭐 별일도 없는데 그렇게 나를 시켜 먹으려고 야다니요.
젊어서는 배같아 나오면 갈지도 많고 할 일도 많았는데 시방은 나와봤자요. 친구도 없고 일도 없고.
그때 당시에는 전부 손으로 온 게, 지금은 다 기계로 온 게 일이 없지만은 그전에는 무척 했어. 손으로만 손, 나락을 뭔데 이렇게나 된지 지게로 지고 다니고 무섭게는 일을 했어.
소시적에는 놈들이 나보고 일 잘한다고 하죠. 농사 박사다겠는데 어찌다 이러고 되어버렸는고 생각하면 서글퍼.
할머니 나 걱정이고 나는 할머니 걱정, 그 사람 걱정이고 피자 똑같아. 날 보고 깜박깜박 한다겠는데 그쪽에도 깜박깜박해. 서로 똑같은가 봐. 그러니까.
그나 하루는 더디만 한데 세월은 참 빨라.
아이고, 우리 영감님 잘 때 밭해장 갔다 와야 되겠어 나.
영감이 딴 것은 안 할라고 검스로 밭에는 막 갈라고 그랬어. 그랑께 몰래 째까만 하고 올라요. 풀도 별로 없네.
아, 영감님이 이렇게 다 이렇게 매놨단 말이요. 근데 저 나 없으면 또, 또 매려온 게 나가 이놈 또 매려고 이러고 왔어요. 영감님이 풀 하나 있는 것을 못 봐요, 곡석에.
우리가 한 동네에서 결혼을 했는데 총각 때부터 마저 뭔 일이든지 하면 고르고 잘했어요. 부지런하고.
나도 부모를 일찍 잊어버려서 고생도 많이 했고 우리 영감님도 부모를 잊어버려서 얼른 잊어버려갖고 고생 무지하게 했어요. 총각 때. 오만컷 다 했어. 장사도. 나 동네에서 클 때게. 그래갖고 당신이 이제 이렇게 밥을 먹게 일어났겠지. 이제 시아버님도 독신이고 우리 영감님도 독신이고 우리 아들도 독신이고 우리 손지까지 한나요. 그러니까 사대 독신이 우리 집안이 시방. 그리고 내려왔어요. 이렇게 고독어져라.
손이 귀한 집으로 취집왔는데 포도시 아들 하나 낳고 딸을 넷이나 낳아놓은 게 그것도 성가십디다.
우리 시어머니가 하도 그냥 소, 막 너무 셈이 많아갖고 아들 낳으면 나보고 딸 낳았다고 그냥 그래 좋게 해도 난 눈치가 막 나도 눈치가 보이고 우리 시어머니가 아들밖에 몰라요. 딸은 저만치 가라 그래. 손지들도 아니야. 그러니까 저 애기들이 가인이들이 무엇을 먹으면 저놈 가시는 새끼들이 오빠 주려고 냉가놨는데 너가 다 처먹냐? 그리고 막 할머니가 뭐라 그러니까 시방도 가인이들이 그런 소리예요.
그래도 우리 영감이 너의 땅까지 가서 벌어갖고 딸내들도 다 괜찮다요. 공부한다고 하면 아그들 일도 안 시게.
우리 영감님 자식들은 다 잘 값했어요. 영감님 닮아서 착실하고 그러니까 영감님 이렇게 시방 당신 복이다 그랬어요. 사우들이면 나가 대복이다고 안 그런 자리면 술자리 안 가서 나가 복 있는 사람이다고 자식들 성한 가시고 이것을 함께 복 있다. 어머 영감님 이러시지 말라고 나가 뭐냐 앞에 와붙더만 이제 또 오시네. 기운치 또 쫓아오시네. 아이 당신 이제 나 혼자 하려고 잔대 나가 살짝 나와붙더만 뭐들어 또 그새 오시오.
아이고, 천국이 안 돼서 도와주려고 왔지. 아니, 나 자고 있으니까 몰래 가쁜 게 나가와 본 거지. 일을 도와주려고.
도와주고 말 것도 없어라. 갑시다.
그래도 허리 꼬부라진 자네보담 내가 나선 게 온점에 해줄게.
나이가 야든 다섯이나 됐는데 저렇게 일을 잘하신단 말이오. 나는 이렇게 못한디. 예, 쉬다 합시다. 예, 쉬다 해.
인자 농사도 그만해야 쓸랑갑소.
뭔 소리여. 논 봐서 묵으면 죄받아.
우리 영감 손 좀 보시오, 펄. 이렇게 어떻게 일을 많이 해갖고 이렇게 손도 다 타고 참을. 아이, 요새는 그냥 자고 있으면 부해가 나고 일하고 있으면 또 그것도 또 짜놓고 참 이거 영감님이 너무 부지런해갖고 이렇게 손이 타도록 일을 한 게 나가 못하게 막아도 당신이 헐락한 게 할 수 없단 말이에요.
힘들겠지만은 둘이 살살 해보세.
그 말도 맞소. 혼자 산 사람들도 다 자식들 줄라고 한대.
이런 것도 내 인생에 생각하면 행복이라고 생각해야지. 글제라.
그것도 행복이라면 행복이지.
아니, 둘이 이러고 있는 거 행복한 사람이지 뭐.
<laughs> 그래, 맞아.
자식 복 있고 영감 복 있고 그래요. 부모 복은 없었는데 자식 복은 있고 영감 복은 있고 그래요. 그래서 나가 여기 말년 복이 있는갑다.
어, 헛소리가 아니고 진짠갑다. 나가 괜찮다고. 영감이 괜찮다고.
괜찮지.
고단한 인생길 나도 자녀가 있어서 살만했네.
고맙소.
평촌 양반, 영감 그늘이 백리를 간다는데 영감이 오늘날까지 나를 지켜줘서 고맙소. 영감, 지금만큼만 건강해 살면 바란 것이 없겠소.
평촌 때 내가 자꾸 깜빡깜빡한 게 큰일이지. 다 잊어먹어도 안 하면 안 잊어버려야 되는데 큰일이여.
영감님 평생 나가 모시고 살아야지 어찔랍디요. 인자는 일도 줄이고 우리가 인자 즐겁게만 삽시다.